많은 음식은 빅재미와 매우 흥미로운 challenge를 의미합니다. 오늘 당신이 가장 좋아하는 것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어요. 100개의 layer RaPaPa challenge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와, 정말 맛있게 생긴 햄버거야. 손 저리 치워. 이건 내 거야. 네 건 더 이상 우리에게 필요 없어. 그래, 여기 좀 봐봐. 얼마나 큰 탑인지. 정말 큰 탑이네. 난 좀 작은 햄버거야. 하지만 괜찮아. 내 햄버거도 똑같이 맛있으니까. 하지만 저런 햄버거 탑이라면 나도 갖고 싶은데. 그래, 난 나만 햄버거가 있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내 햄버거가 가장 작아. 그래도 이건 맛있네. 내가 먹어본 것 중에 최고라고 해도 과장이 아닐 거야. 이 탑 좀 봐. 아래서 위쪽 끝이 안 보여. 망원경 있어야겠는데? 왠지 좀 모자란데. 내가 샬롯 햄버거를 하나 먹어도 걔는 반대하지 않을 거야. 누가 먹어도 된다 했어. 이건 내 거야. 너희들이 싸우는 동안 난 내 만찬을 시작할게. 그리고 사다리가 나를 위로 올려줄 거야. 세상에, 정말 높이 올라가네. 여기 정말 예뻐. 사진을 찍어야겠어. 제가 저 위에 있는 동안 난 내 햄버거를 먹을 거야. 나에겐 아무것도 안 남았는데. 하지만 아무래도 좋은 생각이 난 것 같아. 너 뭐 하는 거야? 조심해.
No.
정말 왜 그래? 우린 친구잖아. 드디어 좀 먹을 수 있겠네. 너희들 전부 다. 너 왜 그래? 줄리아가 떨어지잖아. 아, 잡아줘. 도와줘. 친구는 안 됐지만 그래도 이제 모든 햄버거는 내 거야. 무슨 짓을 한 거니? 부끄럽지도 않아? 저 높이에서 떨어지면 죽을 수도 있었다고. 난 그저 배가 고파서. 그래도 햄버거는 내 거야.
What?
와, 옥수수야. 이게 무슨 옥수수야. 노란 알 하나인데. 너에겐 알 하나뿐이라서 안타깝지만 옥수수는 나에게 충분해. 나는 옥수수가 산더미처럼 쌓였어. 배부르게 먹을 것 같아. 한 가지 확실한 건 옥수수는 구운 것이 더 맛있다는 거야. 내가 한번 확인해 볼게. 내 생각에는 멋질 거야. 정말 맛있어. 그리고 아주 만족스러워. 그리고 식욕을 돋우고 내 거 하늘과는 다르게. 이런 걸로는 배부르게 먹지도 못해.
운이 없다는 게 그런 거지. 나는 이렇게 많은 옥수수가 있는데. 먹고 싶은 만큼 먹을 수 있어. 자랑한다 이거지? 내가 좀 가르칠게. 이 멋진 로봇팔로 몇 번 재빠르게 움직이면 네 모든 옥수수는 내 것이 될 거야. 어디서 쟤한테 옥수수가 났어? 몰라? 정말 나도 잘 먹을 수 있는 거야? 휴, 왠지 좀 피곤해. 맞아. 옥수수를 팝콘으로 만들 수 있는데 왜 그냥 먹고 있지? 어떻게 될지 궁금하네. 그리고 나에겐 폭탄이 필요해. 조심해. 괜찮아. 내가 다 알아서 하고 있어. 봐봐. 나에겐 이제 팝콘이 큰 통 가득 있어. 그건 정말 멋진 생각이었다. 그 전에 나한테도 옥수수가 필요한데. 너 줄리 걸 훔치는 거야? 그래도 줄리는 모르잖아. 내 옥수수 어디 갔어? 그건 내가 한 게 아니야. 나는 지금 바빠. 난 이 큰 폭탄이 필요해. 자, 이제 조금 후면 나에게 엄청 많은 팝콘이 생길 거야. 안 돼. 뚜껑은 닫아야지. 괜찮아. 걱정 마. 정말로 닫았어야 했나 봐. 우리가 말했잖아. 젤리 눈이야. 근데 왜 한 개뿐이지?
Nice.
난 한 개가 아니야. 엄청 많아.
Cool.
나도 한 개는 아니야. 이걸로 정말 재밌게 놀 수 있어. 아니면 예를 들어서 새 눈을 만들던지. 멋지다. 그래. 하지만 난 더 재밌는 방법을 알고 있어. 이런 눈으로는 진짜 탁구를 칠 수 있어. 이건 꼭 탁구공 같잖아. 멋진데? 알아? 왜냐하면 내가 생각해낸 거니까. 이 눈으로 또 할 수 있는 것 중 하나는 얼마나 입안에 넣을 수 있는지 확인하는 거야. 난 다 들어갔다. 봐봐, 쟤는 꼭 볼을 부풀린 햄스터 같아. 방해하지 마. 이건 좀 아프네. 너도 받아라. 폭격이다. 조심해. 너희는 그래도 싸.
What?
나는 아무것도 놀고 싶지 않아. 난 그냥 이걸 먹을래. 정말 너무 맛있어. 넌 그렇게 많은데 나도 좀 먹으면? 안 돼. 손대지 마. 이건 내 거야. 정말 욕심쟁이네. 말도 마. 받아라. 너 무슨 짓을 한 거야? 욕심쟁이가 나쁘다는 걸 보여준 것뿐이야. 이번엔 뭘까? 와, 이건 오렌지야. 슬프게도 난 하나밖에 없어. 맞아. 이걸 슬라이스로 자르면 훨씬 많아 보일 거야. 난 그렇게 안 해도 오렌지가 몇 개 있어. 너는 오렌지가 산처럼 쌓였어. 정말 많아. 내가 먼저 먹을게. 정확히 말하면 먹진 않을 거야. 난 이 맛있는 환타를 더 마시고 싶어.
좋은데? 멋지다. 물론이지. 이런 더위에는 바로 이런 게 필요해. 너희는 뭐하고 있어? 어서 먹어. 시작할 시간이네. 나한텐 주스가 필요해. 나도 마시고 싶어. 그래서 직접 오렌지 생과일 주스를 만들 거야. 기왕이면 예쁘게 만들어야 해. 이제 난 꼭 세상에서 가장 멋진 휴양지에 와 있는 기분이야.
What?
어디로 갔지? 나도 모르겠어. 이상한데. 와, 난 정말로 최고의 휴양지에 와 있네. 정말 멋져.
Okay.
나도 저기로 가고 싶어. 더 마셔야 해. 얘들아, 나도 같이 갈래? 생각만큼 쉽지 않네. 오렌지를 짜는 방법을 알아야 해. 그래, 넌 주스를 그렇게 작으니 분명히 아무데도 못 갈 거야. 그럼 너는 여기서 뭐 하는데? 이게 뭐야? 난 제일 먼저 시작했는데 아직도 여기 있어. 안 돼, 떠나기 싫어. 난 휴양지로 가고 싶었는데 여기는 늪이잖아. 여기서 뭘 하라고? 돌려보내줘. 만세. 난 정말 무서운 곳에 있었어. 난 해변에서 놀았어. 왜 이렇게 여기 덥지? 얼음 좋았어. 이게 우리 더위로부터 구해줄 거야. 이제 추워졌어. 그래, 얼음은 분명히 도움이 돼. 하지만 더 좋은 건 차가운 콜라야. 이렇게 하면 즐거움을 누릴 수 있어.
Nice.
게다가 엄청 맛있고. 멋지다. 좋은 생각이 났어. 만약 많은 물을 얻을 수 있다면 얼음이 왜 필요하겠어?
What?
왜 그렇게 많은 물이 필요해? 샬롯, 쟤 뭐하는... 이런, 너 정말 차갑구나. 자, 콜라 좀 마셔. 고마워. 왠지 더 나빠진 것 같네. 이런, 거기까지 생각 못했어. 이제 왜 나한테 많은 물이 필요했는지 알게 될 거야. 이제 너희들 모두 찬물 세례를 받게 될 거야. 아, 너 뭐 하는 거야? 나 다 젖었잖아. 친구를 속이면 어떻게 되는지 알게 될 거야.
안 돼. 이것만은. 좋아, 한 개라면 뭐. 난 한 개가 아니야. 나는 어떻고? 난 정말 많아. 아. 잠깐. 난 착하니까 친구들하고 내 고추를 나눠야지. 너 뭐 하는 짓이야? 그만해. 너 아니래도 고추가 많다고. 좋아. 내가 여기서 제일 용감하니까 내가 먼저 시작할게. 이상하다. 이거 하나도 안 매워. 게다가 맛있기까지 해. 봐봐. 이 안에 초콜릿이 들어있어. 정말 맛있다. 어, 정말 초콜릿이네? 그렇다면 무서울 거 없지. 아니면 모두가 다 초콜릿은 아니던지. 아, 도와줘. 타고 있어. 여기 좀. 아, 너도 다 초콜릿은 아니야. 야, 던지긴 왜 던져. 이건 정말 최악이야. 너무 매워. 와, 잠깐. 근데 왜 난 초콜릿이 한 개뿐이지? 뭐 어때? 이것도 맛있을 거야. 난 커다란 초콜릿 계란이야. 그렇다면 안에 선물이 들었을 거야. 나는 선물도 필요 없어. 내 초콜릿은 나보다 크거든. 그래, 네 건 정말 내 거보다 몇 배는 커. 난 뭘 기다리고 있지? 작긴 하지만 그래도 이걸 먹고 싶어. 나는 착한 여자니까 먹는 것도 착하게 먹을 거야. 내 차례. 이런, 안에서 뭔가 움직여. 이상한데 대체 뭐야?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하나뿐이야. 이 망치로 계란을 깨서 확인하는 거지. 안 돼. 망치는 쓰지 마. 뭐, 알았어. 나도 문제가 좀 있어. 정말 맛있는 게 많아? 초콜릿, 계란, 어디서부터 시작할지 모르겠네. 우와, 너 뭐 했어? 이런, 뭐야, 왜 그래? 이제 우리가 초콜릿 범벅이 됐어. 자, 이리 줘. 네가 뭘 또 부수기 전에. 겹겹의 음식도 물론 멋지지만 눈앞에 100겹의 고추가 있다면 보는 것만으로도 아찔하죠? 오늘 우리는 여러 가지 경험으로 정말 즐거웠습니다. 항상 좋은 기분을 유지하고 싶다면 rapapa challenge를 떠나지 마세요.